자, 계속해서 문제 2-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어진 자료를 보고 2019년도 2기 확정신고 시 대손세 공제신고서를 작성하시오 입니다. 대손세 공제신고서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손세 공제신고서는 이제 보시면은 대손 발생, 대손 변제라고 있는데 조회 기간은 이제 확정신고만 해당이 돼요. 확정신고만. 확정신고 시 이제 대손세 공제를 신청합니다. 기간은 언제냐면은 7에서 12월 달 분에 해당하는 것만 이제 해당이 돼요. 첫 번째는. 두 번째는 이제 사유가 있겠죠. 사유가 있는데 주의할 부분은 부도만 조심하면 돼요. 부도는 무조건 경과일로부터 6개월 이후입니다. 이후 이것만 주의하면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은 이제 회수하는 경우가 있죠. 회수하는 경우는 무조건 마이너스 금액으로 입력을 합니다. 그러니까 대손세 공제이기 때문에 발생은 플러스 금액으로 입력을 해요. 발생은 플러스 금액으로 입력합니다. 발생은 플러스 금액으로 입력하고 이제 회수하는 경우에는 마이너스 금액으로 입력해주고, 이거를 이제 부가세 이제 신고서에 반영을 하면은 공제는 마이너스 금액으로, 회수는 플러스 금액으로 반영을 시키면 됩니다. 자동적으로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뭐 확인만 해보시면 돼요. 확인만 해보시면 됩니다. 자, 이 정도까지만 해서 보고 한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손 확정일이라고 되는데 요 비고란에 대손 확정일을 넣어주시면 돼요. 비고란에 대손 확정일 얼마? 2019년 이제 3월 16일이니까 9월 17일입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부도라고 되어 있죠. 부도는 2019년 3월 16일인데 6개월이 경과하면은 2019년 9월 16일 이후가 돼요. 그래서 플러스 1일을 더해줍니다. 그러면은 딱 6개월이 넘어요. 2019년 9월 17일부터 이제 공제가 되는데 이 기간은 7에서 12월 달 사이에, 그러니까 2019년 7월에서 12월 달 사이에 해당하는 부분은 공제 신청하면 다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공제가 가능한 부분입니다. 공제가 가능해요. 자, 대손금액 얼마? 대손금액은 부가세 포함한 공급 대가를 넣어줘야 돼요. 440만원. 그리고 거래처는 이제 내일산업입니다.
부도입니다. 자, 아까 얘기 안 한 부분인데 하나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대손 금액은 공급 대가로 입력해 줍니다. 공급 대가에 공제율은 이제 110분의 10만큼 해주고요. 대손세 공제는 40만원으로 됩니다. 그러니까 공급 대가의 110분의 10만큼 공제해 줍니다. 자, 다음 2019년 11월 12일 파산법에 의한 파산 미래컴즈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공제 대상이 됩니다. 파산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2018년 12월 13일은 이제 2019년 10월 23일에 부도가 발생됐어요. 6개월이 경과 이후가 돼야 돼, 경과 후가 돼야지 공제 대상이 되는데 얼마냐면은 2020년 이제 3월 23일 이후가 되겠죠. 23일 이후이기 때문에 이거는 해당 사항이 안 돼요. 공제 대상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입력을 하진 않아요. 입력을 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입력을 하진 않습니다. 자, 마지막에 대손된 매출 채권 회수 내역이라고 되어 있어요. 2019년 12월 23일 전기에 대손 처리되었던 주식회사 공간라인에 대한 매출 채권을 회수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매출 채권 회수죠. 얼마? 마이너스 1320만원으로 입력해줍니다. 공간라인. 이거는 사유가 여기서 해당되는 게 없기 때문에 직접 입력해주면 돼요. 매출 채권 회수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주의할 부분이 있어요. 요거에 아까 얘기했던 거 요거는 이제 매출자에 대한 회수예요. 회수기 때문에 대손 발생에 이 마이너스 금액으로 입력을 해줍니다. 아까 제가 얘기했던 부분이에요. 마이너스 금액으로 넣어준다고 했었어요. 매출자 회수. 근데 이거랑 이거랑 헷갈릴 수가 있어요. 이 대손 변제랑. 대손 변제인 경우에는 어떤 경우냐면은 대손 변제는 매입자에 관련된 부분이에요. 매입자인 경우에는 대손을, 그러니까 회사가 부도가 일어나서 이제 문 닫잖아요. 매입자가 대손이 일난 경우에는 부가세 공제 자체를 못 받아요. 공제 자체를 못 받아요. 그냥 이 상태로 일단 납부는 다 해야 돼요. 폐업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회사에서 도로 회수한 경우, 대손인데 회수한 경우에는 그때는 부가세 공제가 가능해요. 그래서 이거를 변제라고 합니다. 매입자의 기준으로. 이거는 매입자 기준이에요. 대손 변제는. 그래서 이거를 잘 파악해 주셔야 돼요. 대손 변제는 매입자 기준이기 때문에 부가세 공제를 할 때는 대손 변제에 넣어주지만 매출자인 경우에는 대손 발생해서 마이너스 금액으로 넣어주는 거예요. 이것만 잘 헷갈리지 않도록 주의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거 부도 발생이 6개월 경과 이후에 그 두 개는 꼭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대손세 공제 신고서만 작성을 하라고 했었고, 부가세 신고서 반영은 없기 때문에 이제 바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